이십 년 이, 사분기 코로나 팬데믹으로 일상생활이 무너지던 시기에 T-bill의 발행량이 급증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 개인들은 다니던 직장에서의 실직이 급증하고 개인 사업자들은 폐쇄를 해야 했기에 생계를 위한 긴급 자금 지원이 필요했습니다. 재무부는 이를 위해 단시일 내에 사용할 목적의 자금을 단기 국채 발행으로 융통하여 개인들에게 긴급 자금 지원을 했습니다. 이때의 파란색 막대와 주황색 누적량이 급증했는데 이후 크게 줄이지 않고 유지를 한 것이 보입니다. 그런데 더욱 특이한 점은 이십삼 년 일, 사분기부터 현재 이십사 년 일, 사분기까지의 기간에서 나타납니다. 이 시기의 누적 순발행 금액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긴급 발행한 양만큼 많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전 역레포 쇼츠에서 설명한 실리콘밸리 뱅크의 파산 사태가 이십삼 년 삼월에 발생하면서 이에 대한 사태 해결 및 확산 방지를 위해 연준의 대출 부문이 급증했었는데 재무부에서도 T-bill 발행을 급증시키면서 대응을 했던 것이 이를 통해 나타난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연준의 자산은 즉시 기존의 긴축 기조대로 다시 급격히 줄였지만 재무부의 T-bill은 이십사 년 일, 사분기 현재까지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이렇게 늘어난 국채의 발행량은 고스란히 위험자산으로부터 빠져나와 흘러들어갔을 것이고 위험자산은 빠져나간 유동성으로 인해 하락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미국 재무부의 국채 발행량 계획이 발표되는 날 예상보다 많으면 위험자산에서 자금이 크게 빠져나갈 것을 우려하여 증시가 하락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왜 해당 기간 동안 미국의 증시는 상승했을까요? 그럼 먼저 동기간의 S&P 오백 지수를 겹쳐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노란색 선이 S&P 오백 지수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이십 년 일, 사분기 코로나 대확산으로 인하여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바로 다음 분기인 이십 년 이, 사분기의 T-bill의 발행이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S&P 오백 지수는 이십일 년 사, 사분기까지 엄청난 상승 랠리를 펼쳤습니다. 당시의 T-bill의 발행은 재무부에서 긴급 자금 지원을 위해 발행한 것인데 코로나로 일상생활이 무너진 개인들에게 직접 지급되는 자금이 대부분의 목적이었습니다. 개인들에게 살포된 현금은 소비 생활로 이어지면서 티비, 냉장고와 같은 내구재의 소비가 급증했습니다. 그 외에도 의류, 생활용품과 같은 곳에도 소비가 이어지면서 관련 기업들의 매출이 급증했습니다. 매출이 급증한 기업들을 중심으로 주가가 상승했지만 대부분의 주식들은 기업의 실적 및 본질과 관계없이 크게 상승하면서 밈주식이 유행하였습니다. 이는 개인들이 지원받은 자금을 소비한 후 남는 자금들을 주식, 코인 등에 투자를 하면서 코로나 빔을 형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후 T-bill의 순발행량이 더 늘어나지도 않았는데요. 왜 S&P 오백 지수는 이십일 년 사, 사분기까지 무려 이 년 동안 강한 상승세가 지속되었을까요? 잠시 T-note의 순발행 금액 데이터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T-note는 십 년 이하의 만기를 가진 중기 국채입니다. 이 T-note의 순발행 금액 데이터 차트를 보시면 S&P 오백 지수가 지속 상승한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무부는 일단 긴급자금 지원을 T-bill 발행을 통해서 해결했고 중기적인 재정 지원을 위해 T-note의 순발행을 순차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이렇게 발행된 T-note를 통한 자금들은 정부 정책에 대한 시행과 보조금 지원 등에서 사용되는 목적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럼 어떤 주식들이 상승했을까요?